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서 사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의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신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이다, 기독교인이다 라고 불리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은 어, 그 속된 말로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미쳐 있다, 뭐 이와 같은 뜻이죠. 그런데 사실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것이 그렇게 좋은 뜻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 말할 때는 저들은 무언가가 다르다, 저들은 삶에 어떠한 능력이 있고 삶에 우리와는 다른 삶의 모습들이 있다 라는 뜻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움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삶의 변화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셨기에 예수쟁이, 즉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것은 사실 예수님이라는 예수님은 빠지고 그저 기독교인 믿는 사람들의 잘못된 모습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린다는 거예요.
어떤 경건한 모습이나 혹은 사랑의 모습이나 혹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나 혹은 위로나 혹은 양보함이나 어떤 섬김이 있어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냥 저들은 시간을 헛되이 허비하고 그냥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뭐 교회 나가서 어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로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어떻게 뭐 목사님이라고 뭐 존경을 받는다거나 그저 목사님이라고 권위가 인정받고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럴까요? 우리는 왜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구별된 자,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라고 이야기하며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며 또 목사라고 이야기하며 왜 우리 삶 가운데는 권위가 또 능력이 빠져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왜 내 삶은 또 예전에 뭐 이전과 똑같을까? 왜 내 삶은 믿지 않는 자와 똑같을까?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그리스도인인데 중심이 되는 예수님이 빠졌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별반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에 나아가서 비난받고 조롱받는 이유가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자예요. 교회에 와서 사랑합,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우리는 정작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는 사랑을 이야기하질 않아요. 양보하지 않고 섬기지 않고 먼저 손 내밀지 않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가며 그저 주일 한날, 주일날만 주의 전에 나와서 사랑을 이야기하고 평화를 이야기하고, 그런데 어찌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겠느냐라는 거예요. 내 삶에 예수님이 빠져 계신데 한 주간 내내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주일날 와서 교회에 와서 그냥 위로만 받아요. 조금 이상한 이상한 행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특히 오늘날 교회에서 굉장히 혼을, 혼을 내는 교회들도 많아요. 어떤 죄를 지적하고 어떤 죄의 모습에 대해서 자꾸 혼내는 교회들도 많아요. 그런 교회들에 가서 그 죄의 지적을 받고, 아, 난 죄사함 받았다. 아, 나는 은혜 받았다. 주일날 이야기하고 다시 한 주간의 삶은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또 주일날 교회 와서 위로받고, 아, 난 죄사함 받았다. 그냥 그러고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의 삶에 예수님이 빠져 있는데 어찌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이건 저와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예요. 제 삶 가운데 예수님이 빠져 있으면 저도 동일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의 삶, 일주일간의 삶 가운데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으면 아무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새벽마다 기도하고 수요일 날도 함께 예배하고 주일날도 함께 예배하는 이유가 바로 그러한 것들 때문이지 않을까요? 그냥 새벽 기도 나오면 기도가 응답이 된다더라. 새벽에 기도하면 역사가 있다더라. 아니, 새벽에 기도하는 거랑 낮에 기도하는 거랑 저녁에 기도하는 거랑 뭐가, 물론 조금 다르기는 달라요. 새벽을 깨운다는 건 믿음적인 의미에서 내가 정말 새벽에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죠. 근데 기도하는 내용은 똑같아요. 들으시는 은혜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근데 왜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왜 우리가 수요일날 예배하고 또 주일날 예배하고 그럴까요? 제가 보면 수요일날 뭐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이 수요 예배 나오시는 분들이고 그분들이 다 제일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아닐까요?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은, 매일매일 새벽을 깨우는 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하루를 살아갈 때에 아, 정말 오늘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하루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께 묻고 여쭙고 예수님이 주신 그 말씀과 그 음성대로 그 마음의 어떤 하나님의 그 응답대로 우리가 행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하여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모세가 가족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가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굉장히 당혹스러운 내용이 나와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라고 해요.
대부분의 한글 성경은 이십사 절의 주어를 모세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히브리어 본문에는 모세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고 그라는 단어 삼 인칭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고 하셨다라고 해요. 근데 이것이 모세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갑자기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죽이신다라는 것, 이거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말씀에 어, 그 되어진 경과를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는 미디안을 떠나서 이제 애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난데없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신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말씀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가 미처 행하지 않은 일이 있었기에 그 일을 당장 행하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일이 무엇입니까? 이후의 말씀을 보면 아내 십보라가 칼을 꺼내어 돌칼을 꺼내어 아들의 포피를 베어 할례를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가 행하지 않은 것을 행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모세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아브라함 이후로 난 지 칠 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 되는, 예, 그러한 뭐 율법이 있었죠. 그런데 이 모세가 사십 년을, 사십 년을 미디안 광야에서 살면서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문화와 습관과 관습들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까지도 잃어버리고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것들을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말씀하셨나 봐요. 그래서 십보라가 아내가 당장 돌칼을 꺼내어 아들의 포피를 잘라서 할례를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의 말씀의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이전에 우리가 젖어들었던 세상의 문화를 다 내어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내가 아무리 즐거웠고 내가 아무리 기뻤어도 이전에 내, 내 삶에 묻어있던 습관들을, 세상의 것들을 다 정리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할례를 통해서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십보라가 당신이 나의 피 남편입니다 라는 고백을 해요. 진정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녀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사실 저와 여러분들 우리도 모르게 세상의 문화에 젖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와 여러분들도 자라난 환경이 어릴 때부터 뭐 모태신앙이었다. 저도 모태신앙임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부모로부터 혹은 그 이전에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로부터 혹은 세상으로부터 학습되어진 어 정말로 하나님과 관계없는 많은 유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것들이 다 버려져야 되는 거예요. 뭐 저희들도 쉽게 얘기하잖아요. 뭐 할머니들 얘기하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셔도 뭐 삼신할매 이야기를 하고, 뭐 저희도 전에 말씀드렸듯이 둘째한테 터를 잘 팠다 뭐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땅을 잘 팠네, 뭐 둘째가 준비를 잘했네. 둘째가 준비를 잘하긴 뭘 잘해요. 하나님이 아들을 주셔서 아들이 나왔죠. 저는 딸을 달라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젖어든 세상의 문화와 습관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청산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모세로 하여금 이제 미디안과 애굽에서 받았던 그 문화와 습관들을 다 정리하게 하셨고 하나님에게만 온전히 집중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의 모세와 그의 가정 전부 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이제 애굽으로 가기 전에, 애굽에 도착하기 전에 이제 모세가 아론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명해서 광야로 나가서 이제 모세를 맞이하라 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계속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눈엔 보이지 않아요. 모세 눈에 처음부터 아론이 보이지 않았어요. 광야로 들어가자마자 어차피 그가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에 초입부터 와서 아론이 그를 맞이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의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론을 만나게 되고 그 아론에게 하나님을 만났던 이야기를 이야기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적들을 이야기하게 되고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만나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했던 일들과 하나님의 이적을 그들에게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모세의 말을 믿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돼요. 그것이 오늘 나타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눈에 보이지, 당장 보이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계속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 눈앞에 있는 것밖에 볼 수 없잖아요. 우리는 눈앞에 있는 현실만 보고, 사실 건물 안에 들어와 있을 때는 건물 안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지 건물 밖에 되어지는 일들은 전혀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일들을 행하는 거예요. 그 이후나 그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전혀 알지를 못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믿음으로 행하면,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 눈에 아무것도 아니 보여도 하나님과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짠 하고 모세에게 아론을 그냥 공순간이동시켜서 앞에 모세에게 아론을 보여주고, 자 이제 만났지, 아론이 대신 말할 거다, 그러니까 믿고 떠나라, 이게 아니라 네 형 아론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가 너 대신 말을 전할 거다 했어요. 그리고 모세가 믿음으로 애굽으로 내려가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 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론을 만나게 되고 아론을 통해 입이 말, 말이 혀가 짧은 이 모세는 아론이 대신 말을 전달해 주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계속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간에 우리가 믿음이 있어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우리 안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하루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전에 우리의 습관을 다 청산하고, 이전에 우리의 말버릇이나 혹은 이전에 우리의 습관이나 세상의 죄된 모습이나 나쁜 습관들을 다 청산하고, 하나님, 내가 오늘 이 하루 말씀대로 살아보겠습니다. 내가 이 하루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오늘 내게 말씀하옵소서. 그리고 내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 둘 행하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일은 없어요. 모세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게 뭐 하루 이틀 만에 끝났을까요? 그때 뭐 그렇게 이동이 빠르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눈앞에 당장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이 그 말씀의 성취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는다면 오늘도 말씀대로 순종하시고 말씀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신 은혜가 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또한 우리 삶의 습관들, 세상에 젖어 있었던 우리의 마음들 다 내려놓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에게 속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세상에 있었던, 세상에 젖어 있었던 문화와 습관들을 다 내어놓게 하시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며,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일하고 행하심을 하나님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오늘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그 능력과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는 복된 한날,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